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굉장히 유명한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입니다. 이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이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 가운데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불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라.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고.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라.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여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우리 함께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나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름은 분명히 교회고 직위는 분명히 목사라는 직위인데 부족한 종이 볼 때는 너무나 화가 납니다. 믿고 싶은 대로 믿지 않게 하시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믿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조종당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순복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그러진 것들 하나님만이 붙잡아 바로잡아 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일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잘못된 모든 것들 가운데 속에 하나님 깨우쳐지는 놀라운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다만 기도할 뿐이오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번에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이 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그 외의 선지자들 새벽 강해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고 그 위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기를 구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고 그 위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기를 구하라. 오늘 말씀을 전하는데 평소보다 긴장도 되고 기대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 기가 막힌 장면 아닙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장면입니다. 왜 긴장이 되고 기대가 되느냐? 오늘 같은 본문은 우리가 묵상하고 나서 아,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엘리야를 통하여 갈멜산 위에 하나님의 불이 내렸구나, 이걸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갈멜산에 불을 내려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도 불을 내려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간절히 사모하는 것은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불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누군가가 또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일들로 마음이 차갑게 식어져 버린 분이 계신다면 오늘 새벽에 이 본문을 붙들고 간절히 사모하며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엘리야가 그때 경험했던 그 불을 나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언제부터는 제 마음이 식어버렸습니다. 이런저런 일들로 마음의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제 마음에 찬양의 불, 기도의 불, 말씀의 불, 예배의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불이 내 심령에 내려서 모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실망과 미움과 낙심을 태워버리고 다시 한번 사명의 자리로, 영혼 구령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쑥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불을 붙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나님의 불을 체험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이러했습니다. 이십일 절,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니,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선민들이 이럴 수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립니다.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지 바알이 참 하나님인지 아니 대답도 못합니다. 분명히 선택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름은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으로 불리지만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릴 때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목상 그리스도인, 이름은 그리스도인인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전혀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나지 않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발을 양발을 딱 걸쳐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가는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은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면 하나님 안으로 쑥 하고 들어가질 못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삼십구 절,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불을 체험하기 전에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을 체험한 다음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자신들의 하나님으로 선택한 것이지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 쪽으로 쑥 하고 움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불을 체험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오순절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성령 체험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이 성령의 불을 체험한 다음에 길가로 다 뛰쳐나왔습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큰 소리로 부르짖기 시작을 했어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땅끝까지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시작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불을 경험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만이 아닙니다. 파스칼이라고는 사람, 수학자로 유명한 사람이지요. 태어나 보니까 캐톨릭 집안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자라나지요. 근데 머뭇거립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체험해요. 그때부터 파스칼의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때의 체험을 종이에다 메모를 해서 늘 옷깃에 넣고 다녔다고 하지요. 그 메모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철학자들과 학자들의 하나님이 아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내 가슴 속에 깊이 느껴지는 확신, 기쁨, 평안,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자 너의 하나님. 세상은 당신을 알지 못했어도 이제 나는 당신을 알았나이다. 기쁨, 기쁨, 기쁨의 눈물. 그때의 감격을 메모해서 늘 품고 다니는 거예요.
파스칼이 하나님을 실제로 체험하고 일평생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으로 살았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의 아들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가 집이었고 성경을 늘 읽고 배우면서 자랐지만 머뭇거렸습니다. 특별히 이런저런 일을 겪고 또 세상에서 접한 사회과학 이론들을 접하면서 오랜 시간 하나님께 쑥 들어가지 못하고 그 주변에서 배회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을 체험했지요. 머리로 이해하려고만 하다가 가슴으로 체험하고 나니까 너무 분명해졌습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저만 아니라 여러분도 바로 그 순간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과 배우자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속히 만나게 해달라고 새벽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일대일로 딱 맞부닥쳐서 만나지 못하면 틀림없습니다. 머뭇거립니다. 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체험하면 머뭇거리던 인생이 하나님께로 쑥 하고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게 중요하지요. 하나님의 불이요. 아무리 오늘 제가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을 잘 기가 막히게 전한다 할지라도 내 심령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나 혹시 설교자인 제가 잘 전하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내 심령에 불을 내려주시면 내 마음에 있는 머뭇거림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파스칼이 고백했던 것처럼 확신, 기쁨, 평안, 이것이 마음에 가득해지지요. 하나님을 이전에 다 체험하셨어요. 날마다 체험하게 해달라고. 말씀 속에서 늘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늘 나와 대화하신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두 번째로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매우 비관적으로만 바라봅니다. 너무 쉽게 이런 말들을 해요. 교회 부흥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제 리바이벌, 부흥의 시대 끝나고 서바이벌, 생존의 시대다. 기독교는 이미 힘을 다 잃어버렸다. 온통 비관적인 전망이 난무하지요. 이 시대는 너무나도 악하고 우린 너무 약하다고.
근데 저는 절대로 바른 전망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특별히 악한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 있었던 모든 시대는 악했습니다. 그걸 알으셔야죠. 객관적으로 봐도 엘리야 선지자가 사역하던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 훨씬 더 악했지요. 얼마나 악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의 대부분이 다 바알 숭배로 다 넘어갔어요. 그들을 돌이켜야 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하고 바알의 선지자들이 넘쳐나는 시대. 제발 시대 탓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절대로 부흥이 안 되는 시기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는 시대가 아니고 때가 아니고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의 문제예요. 지금 이 시대가 너무 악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없다는 거. 이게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일이죠. 더 이상 이 시대를 탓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붙잡힌 사람, 그 한 사람 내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우리 가정 다시 뜨겁게 하고, 우리 교회 다시 뜨겁게 하고, 이 지역사회 다시 뜨겁게, 내 일터 다시 뜨겁게 하겠다고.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다시 불을 붙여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여호와 신앙을 변질시키고 있는 그 시대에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불을 내렸습니다. 내가 엘리야 같은 하나님의 사람, 불의 사람이 되면 그 어떤 악한 시대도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을 내 삶의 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 교회들마다 어떤 사람들이 필요합니까? 똑똑하고 많이 가지고. 아니요, 그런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엘리야 같이 이 심장에 불이 붙어 있는 사람들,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저 무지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생생하게 살아서 우리가 오늘 나타난다는 것을 자기가 제물이 되어서 보여주기를 원하는 사람들, 엘리야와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이 역사하는 통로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지요. 내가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한다고 엘리야의 성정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순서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놀라워요. 하나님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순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얼핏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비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누가 봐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가뭄이 해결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스라엘의 가장 심각한 문제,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가뭄의 문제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뭄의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보지 않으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비를 내려주기 전에 불을 먼저 내려주신 거예요. 이게 놀랍지요. 하나님은 육적 가뭄을 해결해 주기 전에 영적 가뭄을 먼저 해결해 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묵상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가장 시급한 게 뭘까? 코로나십구가 싹 사라지는 것이, 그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일까? 오늘 뭐 묵상하면서 아닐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들 믿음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어떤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것이 아니었나. 내 자신 좀 똑바로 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아닐까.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부르짖고 회개하고 다짐하고 어그러진 거 바로 잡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들 눈에 확연하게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도 가끔 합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새벽에 웃지 마십시오. 그냥 너무너무 답답하고 사모해서 하는 기도니까. 하나님, 그저 오늘 딱 잠자고 내일 일어나면 그냥 거짓말같이 전 세계에서 바이러스 싹 없어졌다는 뉴스 나오면 안 됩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기도 제목이죠. 근데 제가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제 답답한 마음을 이렇게 쏟아놓는 거예요. 답답한 마음을 순식간에 거짓말같이 우리 사이에 그냥 쑥 사라져버리는 뭐 그런 일이 없을까? 많은 사람이 웃겠지요. 근데 그렇게 마음이 답답해요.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의 신비가 뭐냐? 영적 문제 해결이 육적 문제 해결보다 우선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직면한 문제가 있습니다. 취업이 안 되고 사업이 안 되고 육신이 아프고 이게 시급하니까 이게 먼저 해결되어야 될 것 같은데 기독교는 그게 먼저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보다 먼저 냉랭해진 내 심령에 빈들의 마른 불같이 풀같이 시들은 내 심령이 다시 뜨거워지는 거, 성령의 불이 내 심령에 붙는 거, 이걸 가장 시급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적 가뭄이 해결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한때 뜨거웠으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식어버린 내 심령에 다시 한번 성령의 단비를 체험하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지요. 순서를 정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불 다음에 비입니다. 불 다음에 비요. 그게 세 번째로 내일 새벽에 본격적으로 묵상하겠지만, 그럼 이제 불이 내려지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삼십 절 같이 읽을까요? 삼십 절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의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것보다 이게 더 심각한 문제지요. 제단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제단이 무너져 있는데 누구도 그것을 다시 세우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단이 무너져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말씀의 제단, 기도의 제단, 예배의 제단, 무너진 경건의 습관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쌓는 것부터 진정한 영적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이지요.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당장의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 문제 해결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지느냐? 무너진 예배의 제단을 먼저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먼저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무너진 경건의 습관 제단을 먼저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가슴에 다시 불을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너무 메말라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개입하심이 너무나 제게 필요합니다. 다시 기도하기 시작할 때 내 앞에 있는 당장의 육적인 문제도 해결될 것이라고 믿고 제단을 다시 쌓기 시작하는 것이지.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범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똑같은 방법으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될지 몰라도 저와 여러분은 안 됩니다. 우리는 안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를 총동원하여 최선을 다해 열심을 다하면 어떤 일이 될지 몰라도 저와 여러분은 안 되게 부름받았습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해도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만 우린 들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무너진 말씀의 제단, 무너진 기도의 제단, 무너진 경건한 습관 제단이 회복되어야 바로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해요. 이게 바로 구원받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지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슨 수로 이기겠습니까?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제단들을 다시 쌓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삼십일 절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감동이 있었습니다. 삼십일 절 보세요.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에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삼십, 아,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 하리라 하신 자더라. 왜 열두 개 돌을 취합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열두 개의 돌을 이렇게 막 옮겨와서 그걸로 무너진 제단을 다시금 수축하고 있는 이 엘리야의 모습을 생각해 보셔요. 근데 여기서 감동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엘리야는 지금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지자잖아요. 북이스라엘. 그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당시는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리되어 있어요. 열 개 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과 두 개 지파로 이루어진 남유다. 정치적으로 별개의 나라예요. 근데 엘리야는 지금 북이스라엘을 위해서 열 개의 돌만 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정치적으로는 갈라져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언약 백성은 열두 지파이기 때문에 남유다를 포함한 모든 지파를 위해서 열두 개의 돌을 취해서 쌓는 거예요. 그래야 온전한 회복이라고 믿고 있으니까. 열두 지파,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회복을 원하는 마음으로 열두 개의 돌을 굳이 쌓고 있는 것이지요. 분단된 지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마음에는 열두 지파가 다 회복되어야 진정한 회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열두 개의 돌로는 엘리야의 모습을 머릿속에 이렇게 그리면서 지금 우리들의 상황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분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남한 땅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지만 우리도 열두 개의 돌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진정한 이 나라의 회복인 줄 알고 열두 개의 돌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부터 지금까지 기도할 때 꼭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했어요. 나라와 민족을 놓고, 나라만 놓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민족을 놓고. 지금 남쪽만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북쪽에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제대로 알 수 없어요.
우리 남한 땅만 지금 긴 장마와 폭우로 이렇게 많은 피해를 받습니까? 아니요. 북한은 훨씬 더 심각해요. 도와준다고 해도 싫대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죠. 한국 교회가 좀 너무 힘들다고 말하지만 북한 교회는요, 한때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어요. 근데 지금은 그루터기라도 남아있을까? 그루터기라도 남아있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반드시 열두 개의 돌을 취하십시오. 나라와 민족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열두 개의 돌을 취해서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금 부흥의 놀라운 역사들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무너진 말씀의 제단이 내게 있습니까? 무너진 기도의 제단이 내게 있습니까? 무너진 예배의 제단, 무너진 경건한 습관의 제단이 내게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그것을 쌓고 그 위에 하나님의 불이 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또 새벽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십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마땅히 기도해야 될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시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놓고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을 놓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요즘 마음도 너무 아프고 육신도 너무 아픈 분들이 참 여기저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이곳에 기도가 계속해서 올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